자, 우리 호세아서를 마치고 요엘서를 중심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는 여호와께 돌아오라라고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요엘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이죠. 이름 자체가. 그래서 요엘 선지자는 요엘이라고 하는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이 요엘서가 쓰여진 그 배경은 그 남쪽 유다 사람들을 위해서 요엘서가 쓰여졌어요. 남쪽 유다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졌는데 이 남쪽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셨는데, 우리가 그 에집트에서 그, 그 바로왕의 불순종으로 에집트 사람들에게 메뚜기 재앙을 내렸잖아요. 그 메뚜기 재앙을 하나님께서 남유다 사람들에게 요아스 왕 시대 때에 내린 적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메뚜기 재앙을. 얼마만큼 그 메뚜기 재앙이 심각했느냐 하면은, 자, 오늘 여기 성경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일 장 이 절에 네 번째 줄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게 메뚜기 재앙이죠. 이런 일은 메뚜기 재앙이죠. 이런 일이 있었느냐. 메뚜기 재앙을 말하는데, 자, 사 절을 읽어봅니다. 사 절 시작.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늦이 먹고 늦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아멘. 자, 팥종은 메뚜기의 유충이죠. 유충. 이 메뚜기의 유충인데 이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성숙한 메뚜기를 말하는 거죠. 자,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늦이 먹고, 이 늦은 늦이라고 하는 그 어린 메뚜기를 말하는 거죠. 늦이. 이 늦이를 어린 메뚜기라고 말하는데, 그 어린 메뚜기가 어, 성숙한 메뚜기가 먹다 남은 것을 늦이 먹었다. 어린 메뚜기가 먹었다. 또 늦이 먹고 늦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다. 이 황충은 굉장히 큰 메뚜기죠. 그러니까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나라가 초토화되었다라는 거예요. 초토화되었다. 어, 그래서 이런 그 엄청난 하나님의 그 재앙이 남쪽 유다 사람들에게 있었는데, 이 재앙은 왜 일어났느냐 하면은 두 가지 죄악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죄는 형식적인 신앙생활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한번 따르게 형식적인 신앙생활. 여러분, 우리들이 어떤 일을 반복을 하다 보면은 신앙의 매너리즘이라고 하는 것에 빠져버립니다. 매너리즘. 모든 공부도 마찬가지, 신앙도 마찬가지, 운동도 마찬가지. 예, 모든 게 이게 하다 보면은 형식적이 돼버려요. 나중에는 형식적. 그래서 그 형식적인 생활을 매너리즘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섬겼지만 하나님 없는 기도 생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 없는 제사, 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 없는 예배, 또 하나님 앞에 계명을 외웠지만 하나님 없는 계명, 이렇게 형식적인 그런 신앙생활에 그들이 빠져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철저하게 메뚜기 그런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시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이게 하루하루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형식적이 돼서는 안 되겠구나. 항상 옷깃을 여미고 주님을 만날 때에 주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정말 늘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주님 말씀을 읽을 때에 늘 주님의 얼굴을 만나는 그런 자세로, 또 주님을 대할 때에 늘 정말 충성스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깨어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할 텐데, 하나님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지속했던 남쪽 유다 사람들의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를 내려주셔서 그런 생활을 차단할 수 있도록 촉구하시는 메뚜기 떼를 통해 그들의 삶을 초토화시켜버리는 그런 하나님의 징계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지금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늘 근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도 형식적이 돼서는 안 되죠. 예배도 아, 뭐 돌아오는 예배, 늘 뭐 같은 예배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우리들 자신을 채찍질하고 늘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이 몸의 세포도 늘 새롭게 새롭게 날마다 세포들이 태어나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새로운 그런 마음가짐으로 주님께 내가 지금 바로 섰는지, 나는 하나님 말씀을 지금 순종하고 있는지, 나는 지금 주님 뜻대로 살고 있는지, 나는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고 있는지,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나는 정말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지 항상 우리들의 자신을 점검하고 또 점검해 보면서 말씀의 거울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그런 신앙심을 우리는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의 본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타성에 젖은 신앙생활을 하나님께서 차단하고 책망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회초리를 들고 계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그 남유다 백성들은 어떤 죄를 범했냐? 그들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다른 곳에 눈을 돌렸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는 하나님 이외의 것에 관심을 갖는 것이 우상입니다. 우리가 꼭 목상, 돌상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이외의 것에 지나치게 우리들의 마음을 뺏겨버리는 것, 이것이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우상숭배. 그래서 그런 우상숭배는 나는 안 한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가 달려보면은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하고 정말 다른 곳에 마음을 뺏기고 인생을 살고 있지 않는지, 우리들의 마음속 중심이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지 않는지, 예, 내가 요즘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못하고 내 중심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지 않았는지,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메뚜기를 대거 보내셔가지고 이 남유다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면서 그들의 곳간이 다 비어져 버리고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소제 드릴 밀가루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소제. 여러분, 소제가 뭐죠? 밀가루와 기름으로 드리는 게 소제잖아요. 심지어는 하나님께 드릴 소제 드릴 밀가루도 없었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야 할 텐데 번제 드릴 포도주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포도주를 부어야 되는데. 자, 그 부분이 어디 나오죠? 팔 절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팔 절 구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자, 너희는 애곡하기를 처녀가 어렸을 때에 약혼한 남편을 인하여 굵은 펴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유대인들은 젊은 남녀들이 이십 세 이전에 약혼을 해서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그 오늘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젊은 남자를 만나서 약혼을 했는데 또 그 신부도 어린 신부죠. 옛날에 그랬으니까. 근데 그 약혼한 남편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약혼식을 했던 그 신부가 얼마나 슬피 울겠습니까? 예? 지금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애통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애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애통함같이 애통할지어다. 여러분, 회개의 회개는 회복의 첫 단계가 회개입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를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회개. 내가 뭐가 회복이 돼야 되겠다. 내 마음이 회복돼야 되겠다. 내 기쁨이 회복이 되어야 한다. 내 믿음이 회복되기를 원한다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애통해야 합니다. 이게 선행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기쁨을 주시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회개를 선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본문 말씀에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애곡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의 결단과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옷깃을 여밀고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시간을 가질 때에 모든 영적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회복의 기쁨을 맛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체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복된 믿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복이 있어야 순종이 되는 거죠. 회복이 있어야 기쁨이 있는 거예요. 회개가 있어야 회복이 되는 겁니다. 회개가 있어야 기쁨이 회복이 되고 순종이 회복이 되고 내 자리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축복도 회복이 되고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회개의 순종을 통해서 회복이 된다라는 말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사장이 슬퍼했다. 왜 슬퍼했는가? 구 절에 시작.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전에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아멘. 여러분, 소제는 밀가루로 드리는 제사라고 그랬죠? 전제는 포도주를 붓는 겁니다. 번제를 드릴 때에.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전에 끊겨졌다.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려야 되는데 전제를 드려야 되는데 왜 이게 끊겨졌느냐? 드릴 밀가루도 없다라는 거예요. 예? 최악이라는 거예요. 최악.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라는 거예요. 다 이 메뚜기들이 먹어서, 식물을 먹어서.
여러분, 어떻게 메뚜기들이 식물을 먹었느냐 하면, 자, 거기 십육 절 읽어봅니다. 십칠 절까지 십육 절, 십칠 절 읽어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식물이 우리 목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십팔 절까지 시작. 생축이 탄식하고 소떼가 민망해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아멘. 십육 절에 보면은 식물이 우리 목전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냐. 끊어졌다라는 거, 식물이 먹을 식물이 없다. 두 번째 줄에 기쁨과 즐거움이 없다. 예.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끊어졌다. 식물이 없으니 기쁨도 없는 거예요. 항제가 없으면 항산도 없다. 항산이 없으면 항심도 없다. 기쁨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물이 끊어지니 성소에서 기쁨도 없고 기쁨이 끊어지니 마음이 황폐해졌다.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씨를 뿌려도 씨가 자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씨앗이 발아가 돼야 되는데 십칠 절. 자, 우리 십칠 절 시작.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씨를 뿌려도 흙덩이 아래서 발아가 안 된대. 씨를 뿌려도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발아가 안 돼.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대. 십팔 절에 보니까 생축이 탄식하고 짐승들이죠. 밖에 있는 소떼 양떼. 소떼가 민망해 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먹을 풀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다 이 형식적인 그런 신앙생활했던 그런 죄악의 물결, 죄악을 통해서 온 하나님의 징계 때문에 이런 자연, 자연 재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남유다 사람들을 책망하시는 그런 장면이 오늘 여기 성경에 낱낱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매일매일 또 매주 매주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옷깃을 여미고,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내가 이렇게 믿어서는 안 되지, 내가 이렇게 불순종해서는 안 되지. 하나님 앞에 정말 형식적이지 않고 깨어있고 늘 새롭게 옷깃을 여미면서 주님 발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중단된 상황까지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다 곤핍하니까. 에집트에는 어, 그 카이로가 이렇게 시내가 큰 시내가 있잖아요. 카이로시라고. 그 옆에 그 카이로 시내 그 옆에 그, 어, 그 성시몬 동굴교회가 있거든요. 성시몬 동굴교회가 있는데 원래 그 에집트 안에는 그 에집트는 여러분이 에집트 가보면 알겠지만 알렉산드리아라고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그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 옛날에 그 마가라고 하는 마가복음을 썼던 마가가 거기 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곳입니다. 마가, 에집트에. 그래서 여러분이 에집트를 여행해 보시면은 마가에 대해서 많이 듣게 돼요. 마가가 복음을 전했던 곳이 에집트입니다. 마가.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마가. 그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마가. 바나바와 함께 복음을 전했던 마가는 노후에 에집트로 가서 그 알렉산드리아 그 해변가에서부터 하나님의 복음을 그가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는데 거기서 복음이 막 활성화됐어요. 그래서 이 교회들이 막 생겨났고 지금도 에집트 사람들 중에는 이 콥트 교인들이 많이 있어요. 콥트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이 귀에 익숙하지 않은 단어인데 에집트라는 뜻입니다. 그리스어로 콥트, 에집트라는 뜻이에요. 헬라어로, 그 그리스어로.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은 에집트 사람들을 콥트라고 그랬어요. 콥트. 그래서 콥트 교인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저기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당을 지을 돈이 없으니까 동굴을 이렇게 비스듬히 파가지고 거기서 예배를 드려요. 동굴을 이렇게 비스듬히 파가지고. 예. 여러분이 콥트 교인들이 예배 드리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추적해 보세요. 얼마나 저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몰라요. 완전히 생명을 걸고 예배를 드립니다. 저 콥트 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이. 여러분, 에집트라고 하는 나라는 굉장히 가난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저기에 사는 기독교인들은 가난한 사람들 중에 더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왜냐? 국가에서 그 에집트는 다 이슬람 교도들이 거기는 잡고 있기 때문에, 정권도 이슬람 교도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을 굉장히 핍박을 했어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어디로 이민을 갈까, 어떻게 살아갈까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에집트 정부에서 그 저 콥트 교인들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어떤 제안을 했느냐? 이 카이로 시내에서 나오는 모든 쓰레기를 너희들이 정리해 줄 수 있겠냐? 물론 병 같은 거, 이렇게 비닐, 플라스틱 이런 것은 너희들이 뭐 팔아서 수입을 얻고 <clears throat> 대신 우리들이 쓰레기를 다 버릴 테니까 너희들이 그 쓰레기를 처리해주는 대가로 신앙의 자유를 보장해 주겠다. 그렇게 계약을 맺었어요.
참 얼마나 비극입니까? 예. 그래서 카이로 시내에서 나오는 모든 어마어마한 그런 쓰레기가 수천 대씩 저들이 사는 아카판 그 동네 시로 산골짜기로 그 트럭들이 옵니다. 와서 그걸 다 버리고 와버리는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 썩은 쓰레기, 병, 모든 쓰레기를, 냄새나는 그런 쓰레기를 다 버리고 갑니다. 트럭으로 와서. 쓰레기장입니다. 쓰레기장. 거기서 쓰레기를 저들이 치우면서 신앙생활의 자유를 그들이 얻게 된 겁니다. 그 조건으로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 대신 핍박을 우리들이 하지 않겠다라고 계약을 도장을 찍었어요. 그래서 날마다 그들은 쓰레기를 치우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얼마나 그들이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는지 몰라요. 콥트교인들이. 여러분, 우리들은 그런 핍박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아무도. 예, 얼마나 우리들은 자유롭게 기쁨으로 이렇게 행복하게 예배 드리는지. 예. 그래서 중동에서 가장 큰 골짜기를 거기를 파가지고, 예, 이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골짜기를 이렇게 비스듬히 파가지고 거기서 예배를 드립니다. 비가 오면 또 흩어졌다가 다시 예배 드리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예배의 자유, 예, 북한의 예배의 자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북한에도 지금 지하 교인들이 십삼만 명이 있다는데 그 십삼만 명 중에서 그들이 언제 붙들릴지, 적발이 되면 그들이 끌려가서 총살을 당하잖아요. 그런 중에서도 예배를 숨어서 드리고, 북한의 지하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광경을 선교사 한 사람이 촬영해서 왔는데 기가 막힙니다. 예? 이불을 쓰고 무서우니까 거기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내용을 녹음해서 왔어요. 선교사가 녹음해서 이불 쓰고 남북한의 통일을 위해서, 남한의 교인들을 위해서, 북한의 교인들을 위해서 그 십삼만 명이 그 숨어서 지금도 예배를 드리고 이불을 쓰고 기도하는 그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행복한가. 이 신앙의 자유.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 구 절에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왜? 예배를 드릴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요. 하나님께 드릴 밀가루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고통을 그들이 경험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십사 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 마지막 십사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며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자, 여기 요엘 선지자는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고, 성회가 뭡니까? 거룩한 예배죠. 예배의 날을 선포하고 장로들과 그 땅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의 성소로 모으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그들을 모이게 해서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모든 갈라졌던 그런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참회와 회개를 통해서. 여러분의 회개는 선행되어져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회개는 분명히 존재해야 합니다. 내 인생도 하나님 앞에 회개가 분명히 존재해야 합니다. 회개 없는 그리스도인, 회개가 없는 기도, 회개가 없는 예배, 돌이킴이 없는 신앙생활, 이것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옷깃을 여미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 제가 타성에 젖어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닙니까? 형식적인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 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들이 발견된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어제의 기쁨을, 지난해의 기쁨을 회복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의 기쁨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믿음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형식적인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타성에 젖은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그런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신앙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